할렐루야. 캄보디아 시엠립 선교협의회 단체에 어, 도착했습니다. 이른 아침 오늘 사역 첫째 날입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김나한 목사님, 어, 이봉영 목사님, 이동영 목사님, 김윤수 목사님, 그리고 캄보디아 시엠립 교회 어, 선교 초등학교 학생들한테 나눠줄 티셔츠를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어, 마당에 덩그러니 예쁜 개가 수막 원두막 밑에서 비를 피하고 쉬고 있습니다. 이곳이 캄보디아에서 프놈펜 공항에서 대여섯 시간 걸리는 거리에 시엠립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아침밥을 먹고요. 어, 선교 사역 첫째 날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 카페처럼 아주 아름다운 시엠립 교회의 모습입니다. 내년에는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아오셔서 같이 선교 사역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캄보디아 한미 교수협의회 위원장입니다. 어, 제육십구 차 한국 캄보디아 기독교 지도자 포럼 및 농촌교회 지원과 나눔 집회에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편에는 캄보디아 웬세븐 법인 이사 및 장학관 명단입니다. 우리 여기 박요한 총재님이 맨 아래 차례 계시네요. 매일같이 오픈은 아침 열 시, close는 교회 아침 열 시 개방한다고 합니다. 아주 아름다운 전경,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어, 처마 밑이 양철 지붕으로 되어 있는데요. 양철 지붕에 비가 오니까는 우리나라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양철 지붕 위로 비가 쏟아지는 모습이요. 굉장히 요란합니다.
할렐루야. 이 좋은 아침 캄보디아 씨엠리 교회에서 현장을 스케치하고 있습니다. 카페 같은 분위기예요. 많은 청년들이 이곳을 와서 청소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공부를 하는 카페 분위기의 처치 교회입니다. 아주 아름답습니다. 우리 박요한 총장님이 기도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우리 청소년들이 이렇게 이곳에서 이 교회를 찾아와, 씨엠리교회를 찾아와서 많은 친구들이 공부를 하고, 이건 study room입니다. Study room. 공부하는 곳이고요. 많은 학생들이 문화 예술을 즐기며 공부하는 처치 교회입니다. 이것도 study room입니다. Study room입니다. 이것이 staff only. 저희는 staff only에서 잠을 잤습니다. 음, 침대 칸입니다. 이쪽은 주방입니다. 주방에도 아름답게 과자와 사탕, 모든 음식을 요리하고 수 있고요. 조리할 수 있으며, 여러분 이 층, 이 층에 있는 선교센터입니다. 선교센터에 도착을 해서요. Study room, 캄보디아 씨엠리에 있는 청소년들이 수업을 하고 있는 각종 문화예술 스터디를 하고 있는 캄보디아 씨엠리 청년들의 모습입니다.
아침 식사를 마치고요. 한국에 계신 지저스 나라 살리기 운동본부 일일구 독도지킴이 회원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일만 있는 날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첫째 날 선교 사역지의 스케치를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